안녕하세요. 팜투어 이팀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웃리거라는 리조트 브랜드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한국인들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 브랜드 아웃리거는 하와이에 본사를 두고 있는 미국 최고의 고품격 브랜드입니다. 하와이의 역사와 함께 했을 정도로 전통과 역사를 가진 아웃리거 계열 호텔들은 직원들의 서비스 마인드가 매우 훌륭하며 renovation을 짧은 시기에 자주 하는 편이어서 객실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몰디브에도 아웃리거 계열의 리조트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리조트는 몰디브의 수많은 리조트들 중에서도 최근 가장 각광받는 육 성급 초호화 리조트인 아웃리거 코노타 리조트입니다. 아웃리거 코노타 리조트는 몰디브의 후바두 아톨 코노타 섬에 위치한 리조트로, 코노타 섬은 공항섬인 말레섬을 기점으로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말레섬에서 국내선을 약 오십오 분 정도 탑승 후 스피드보트로 이십 분 정도 탑승해서 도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말레공항에 도착하시어 아웃리거 부스를 찾으시면 리조트 직원이 편하게 리조트까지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부분, 그리고 국내선 청산에 무니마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몰디브의 속설로 공항섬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해양 컨디션과 멋진 자연경관을 볼 수 있다는 점, 아웃리거 코노타 리조트에도 해당되는 내용이랍니다. 아웃리거 코노타 리조트는 몰디브에서도 얼마 없는 육 성급 초호화 리조트로 이천십오 년 세계 럭셔리 트래블 가이드 어워드에 일 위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육 성급 리조트답게 뛰어난 객실 컨디션, 친절한 직원들의 서비스 마인드, 고급스러운 리조트와 부대시설까지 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몰디브에서 빼놓고는 말할 수 없는 수중 환경 또한 매우 좋으며 리조트 내 산호지대가 많아 스노클링 등의 해양 스포츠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코노타 지역 자체가 몰디브에서도 손꼽히는 스쿠버 포인트로 유명하죠. 특히 이러한 수중 환경 및 육 성급 퀄리티를 갖춘 리조트들 중에서는 가성비가 매우 좋아 팜투어에서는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리조트이기도 합니다. 섬의 규모가 큰 편은 아니지만 그만큼 소수의 인원만을 위한 럭셔리 컨셉을 가진 리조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타 다른 몰디브 리조트에 비하면 다소 작은 축에 속하기도 합니다. 아웃리거 리조트 내 객실수는 총 오십여 개 정도밖에 되지 않아 총 투숙객이 백 명 전후밖에 되지 않죠. 그렇다 보니 좀 더 프라이빗하면서도 여유로운 휴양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객실 개인 풀 보유 및 약 팔십 평 크기의 객실 규모, black and white 톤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차용해 고급진 허니문을 준비하시는 예비 신랑 신부님들께 적합한 리조트입니다.
모든 객실이 아름다운 코노타 해변과 바다로 나갈 수 있게 연결되어 있는 점, 객실 내 해먹 설치, water pool 빌라의 infinity 개인풀에서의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는 점 등 객실의 컨셉 자체가 말 그대로 낭만적인 허니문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각 객실에서의 ocean view 실사 전경도 함께 확인해주세요. 리조트 내 레스토랑은 총 세 군데 위치하고 있으며 그중 메인 레스토랑인 블루소트 레스토랑은 all inclusive 및 half board를 통해 조, 중, 석식이 모두 international 메뉴로 제공됩니다. 저녁 식사 때에만 운영되는 날라라 레스토랑은 일식을 기반으로 한 데판야끼, 초밥, 사시미 등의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 식사와 저녁 식사 사이 시간에는 pool bar에서 간단한 음료와 주류를 즐길 수 있습니다. 팜투어에서는 허니문 특전으로 삼십 분 마사지, sunset 크루즈, 반잠수함 투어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되며 예약하시는 날짜에 따라 특전이 조금씩 달라지므로 꼭 방문하셔서 상담받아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팜투어를 통해 다녀오신 긴긴 여름님의 몰디브 신혼여행 후기 함께 보시죠. 육성급 고품격 리조트를 국내 최저가와 다양한 특전과 함께 럭셔리한 몰디브 아웃리거 코노타 리조트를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준비하실 수 있도록 팜투어와 함께 최고의 허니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팜투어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